9470kHz, 9470kHz. 여기는 RBS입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3조. 대한민국의 영토는 한반도와 그 부속 도서로 한다. 북한에 있는 동포 여러분도 헌법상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혹시 지금 북한을 탈출한 분들 중에 중국 외에 태국, 라오스 등 제3국에 계시다면 대한민국을 국적으로 이야기하십시오. 대한민국, 사우스 코리아라고 이야기하십시오. 그리고 제3국에서 대한민국 대사관을 찾아가시면 됩니다. 대한민국 대사관을 찾아가세요. 자유는 공짜가 아니다 라는 책이 출간이 되었습니다. 이 책은요, 평양의 김일성 종합대학교 출신의 탈북민 김금혁 씨가 북한에 태어나서 자라고 북한에서는 최고의 대우를 받는 외교관이라는 진로까지 정해져 있었던 탄탄대로를 포기하고 중국 유학 시절에 한국 친구들을 만나서 북한의 실상을 깨달아버리면서 탈북행을 결심하게 된 배경이 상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유대한민국으로 오기까지, 그리고 이곳에서 가정을 이루어 아빠가 되고 보니 소중한 자유의 가치가 당연한 것이 아닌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를 많은 이들에게 일깨워주는 내용입니다. 저도 중간까지 봤는데요. 우리 동포 여러분께 꼭 전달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간절해졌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이 책을 낭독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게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유의 가치가 얼마나 위대한지를 이곳의 청년들에게는 내가 누리는 소중한 모든 것들이 당연한 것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할 것입니다. 오늘도 찬양으로 RBS 시작합니다. 찬양 후에 날씨 전해드립니다.
할렐루야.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믿으십니까? 우리 목소리 높여 주님을 찬양하며 영원하신 말씀을 주신 주님을 찬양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풀은 마르고 한 번 더. 풀은 마르고 네. 주의 말씀은 그의 구원은
지역별 날씨 예보입니다. 평안남도 평양, 내일과 모레 그리고 글피까지 맑습니다. 최저기온은 21도에서 최고기온은 31도까지 되겠습니다. 평안북도 신의주, 내일 맑겠습니다. 모레는 오후에 한때 비오는 곳이 있다가 글피 맑겠습니다. 최저기온은 22도에서 최고기온 31도가 되겠습니다. 황해도 해주, 내일과 모레 글피까지 맑겠습니다. 최저기온은 21도에서 최고기온은 31도 되겠습니다.
함경남도 함흥, 내일 모레 글피까지 맑겠습니다. 최저기온은 20도에서 최고기온은 30도까지 되겠습니다. 혜산, 내일 흐립니다. 구름 많고요. 모레도 흐리고 한때 비 오다가 글피는 흐리고 구름 많겠습니다. 최저기온은 17도에서 최고기온은 31도 되겠습니다. 함경북도 청진, 내일 흐리고 구름 많습니다. 모레는 오전에 맑다가 오후에 한때 비 오는 곳이 있고요. 글피 맑겠습니다. 최저기온은 21도에서 최고기온은 30도까지 되겠습니다. 무산, 내일 흐리고 구름 많다가 모레는 구름 많고 가끔 비가 옵니다. 글피는 구름이 많겠습니다. 최저기온은 16도에서 최고기온은 28도 되겠습니다. 바다 날씨 예보입니다. 동해 북부 앞바다 내일 맑고 모레도 맑다가 글피 오전에 한때 흐리고 비 오는 곳이 있다가 오후에 맑겠습니다. 파고는 0.5에서 1.5m입니다. 동해북부 먼바다 내일 모레 맑다가 글피 오전에 구름 많고 한때 비 오겠다가 오후에 맑겠습니다. 파고는 0.5에서 1.0m입니다. 서해북부 앞바다 내일 모레 글피까지 맑겠습니다. 파고는 0.5에서 1.0m입니다. 서해북부 먼바다 내일 모레 글피까지 맑겠습니다. 파고는 0.5에서 1.5m입니다.
오늘의 말씀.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베드로전서 4장 8절 말씀. 아멘. 이상 날씨였습니다.
여기는 RBS 부흥복음통일방송입니다. 북녘동포 여러분, 다음 주 월요일인 7월 14일은 대한민국에서 작년 2024년에 처음 제정된 북한 이탈 주민의 날입니다. 너무 귀한 날이 제정이 되었는데요. 잠시 더 구체적인 설명을 드리자면요. 2024년 국가기념일로 제정된 날로서 7월 14일은 북한 이탈 주민의 법적 지위와 정착 지원 정책의 근간이 되는 북한 이탈 주민의 보호 및 정착 지원에 관한 법률이 시행된 날이기도 합니다. 북한 이탈 주민의 날이 국가기념일로 지정이 되면서요. 매해 7월 14일에는 국민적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도록 이날을 기념하는 전국적 또는 지역적 규모의 행사 등이 시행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북한 이탈 주민은 군사분계선 이북 지역에서 벗어나 대한민국의 보호를 받으려는 군사분계선 이북 지역의 주민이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 모든 생활 영역에서 신속히 적응, 정착하는 데 필요한 보호 및 지원에 관한 사항을 규정한 법률입니다. 이 법에 따른 북한 이탈 주민은 군사분계선 이북 지역, 북한의 주소, 직계가족, 배우자, 직장 등을 두고 있는 사람으로서 북한을 벗어난 후에 외국 국적을 취득하지 않은 사람들을 통칭합니다. 북한 이탈 주민의 날 제정이 왜 중요한지 방송에서 다룬 이야기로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북한 이탈 주민의 날 제정은 단순히 국내에 정착하여 살아가는 탈북민뿐만 아니라 북한 주민에게도 시사하는 바가 매우 크다고 생각합니다.
북한 이탈 주민의 날이 그냥 뭐 기념일이 아니라 국가가 정하는 몇 안 되는 국가 기념일로 분류를 했다라는 거고, 탈북민들의 한국 정착을 돕고 지원하고 이제 정말 우리 자유대한민국의 하나의 국민의 일환으로서 잘 자리 잡게끔 국가가 우리 국민들이 지원하겠다라는 의미를 담아서 7월 14일로 제정된 건데 이 날짜 선택에도 상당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요?
예, 바로 이 날짜가 북한 이탈 주민법이 시행된 날에 맞춰서 7월 14일을 딱 제정하거든요. 아시다시피 북한에서 오신 분들은 이 북한 이탈 주민법 덕분에 그래도 한국에 정착하실 때 많은 정부와 지자체의 도움을 받게 되거든요.
네.
그런데 막상 빈손으로 북한을 탈출해서 우리나라에 딱 오면 막막하거든요.
그럼요.
어디서 살지, 무슨 일을 해야 될지, 한국 사회가 어떻게 다른지, 지하철은 어떻게 타는지 이런 거 못 하는데 이걸 아예 법제화해서 정부와 지자체가 예산을 들여서 이 북한 이탈 주민들을 지원해주자라는 법이 바로 그 북한 이탈 주민 지원법인데 그날에 맞춰서 제정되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어떻게 될지. 네.
안타깝게 탄핵된 윤석열 대통령이 작년 이날 대한민국을 정착해서 우리 국민으로 함께 살아가는 수많은 탈북민들을 초청하여 첫 번째 행사를 개최하면서 기념사를 전했습니다. 역사적인 날, 처음으로 이루어졌던 이 행사의 생생한 현장을 전해드리고 싶은데요. 탈북민들이 통일의 마중이 되기를 바라는 귀한 마음으로 제정된 이날. 이날은 어떤 의미로 어떤 행사를 했던 날인지 되새겨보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전해드립니다.
오늘 7월 14일이 북한 이탈 주민의 날 첫 번째 기념일입니다. 오늘 이 자리가 북한 이탈 주민들이 보여준 자유를 향한 용기를 되새기고 북한 이탈 주민들이 자유 대한민국에서 꿈꾸는 희망을 응원하고 자유롭고 평화로운 통일 한반도를 함께 만들어 나가자 하는 뜻깊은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Once the most isolated and forgotten people on earth are now seen and remembered because of the North Korean defectors' flight to freedom.
네, 북한 이탈 주민들의 용기와 도전을 응원하는 세계 각지의 영상 메시지까지 함께 만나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다음은 대통령님께서 북한 이탈 주민 지원을 통하여 국가사회 발전에 기여한 유공자에게 정부 포상을 수여하시겠습니다. 대통령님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오늘 수상하실 분은 세 분과 한 개의 단체입니다. 호명되는 수상자께서는 단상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국민훈장 동백장 김성민 님입니다. 훈장증 사단법인 자유북한방송대표 김성민, 귀하는 북한 이탈 주민 지원을 통하여 국가사회 발전에 이바지한 공로가 크므로 대한민국 헌법에 따라 다음 훈장을 수여합니다. 국민훈장 동백장 2024년 7월 14일 대통령 축하드립니다. 김성민님은 암투병 중에도 불구하고 사명감을 가지고 북한 인권 활동을 지속적으로 해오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대통령님께서 기념사를 하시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북한 이탈 주민 여러분, 그리고 북녘 땅의 동포 여러분, 27년 전 오늘 1997년 7월 14일 대한민국은 매우 특별한 법률 하나를 제정 시행했습니다. 바로 북한 이탈 주민의 보호 및 정착 지원에 관한 법률입니다. 이 법에 따라 목숨을 걸고 탈출한 북한 이탈 주민들께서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보호받으며 자유 대한민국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렇게 역사적인 날을 북한 이탈 주민의 날로 정하고 오늘 첫 기념식을 개최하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고난의 탈북 여정을 거쳐 자유 대한민국 땅을 밟으시고 하루하루 새로운 삶을 개척하고 계신 3만 4천 명의 북한 이탈 주민 여러분께 경의와 격려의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북한에서 꽃제비였던 한 소년은 대한민국의 국회의원이 되었습니다. 북한의 탄광촌에서 일했던 어린이는 대한민국의 법률가가 되었습니다. 비무장지대의 지뢰와 고압전선을 피해 귀순한 북한 병사는 교수가 되어 대한민국의 대학 강단에 서고 있습니다. 이처럼 대한민국에 성공적으로 정착하는 분들이 날로 늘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북한 이탈 주민들의 전반적인 고용 상황은 매우 열악합니다. 든든한 일자리는 자아를 실현하는 가장 중요한 수단입니다. 정부와 지방자치단체, 공공기관이 솔선수범하여 북한 이탈 주민들의 채용을 확대하겠습니다. 민간 분야에서 좋은 일자리를 얻을 수 있도록 지원하는 일 역시 중요합니다. 북한 이탈 주민을 고용하는 기업에 대해 세액공제와 같은 인센티브를 제공할 것입니다. 남북한 모두에 살아본 북한 이탈 주민의 경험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통일의 자산입니다. 정부는 북한 이탈 주민들께서 대한민국의 통일 정책에 적극 참여할 수 있도록 정책 통로를 확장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화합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는 화합의 미래를 열어갈 것입니다. 북한 이탈 주민들께서 차별받지 않고 자유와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한국 근현대사 바로 알기 시간입니다. 오늘도 화요일에 이어서요. 조선을 묶고 있던 종의 멍에 여성 천대편 함께 듣겠습니다.
대한민국 근현대사를 성경적 세계관으로 알리고 전하는 대한역사문화원의 한국 근현대사 바로알기 특강입니다. 마태복음 4장 16절에 기록된 대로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추었도다 라고 말하고 있죠.
하나님께서는 그 복음의 빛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이런 선교사들을 보내기로 작정하셨죠. 귀츨라프 토마스, 여기에 나와 있는 선교사님들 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선교사들이 이 조선의 자유를 잃어버린 백성들에게 자유의 빛이 되는 복음을 전해주기 위해서 복음을 들고 순종하여 이 땅 가운데 오게 되는 것이죠. 누가복음 4장 18절부터 이제 19절 말씀을 잠깐 읽어보겠습니다. 주의 영이 내게 내리셨다. 이는 하나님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셔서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도록 하기 위해서다. 하나님께서는 포로된 자들에게 자유를, 못 보는 사람들에게 다시 볼 수 있음을, 억눌린 사람들에게 해방을 선포하기 위해 나를 보내셨다. 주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도록 하기 위함이다. 예수님의 이 고백은 선교사님들에게 이어지고 선교사들은 억눌린 조선의 백성들을 구원하는 일에 기꺼이 순종해서 이 자유를 선포하기 위해서 조선 땅으로 오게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 싶은 이 복음의 핵심은 바로 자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선교사들을 통하여서 먼저 죄로부터 자유를 이 조선 땅에 선물해 주기로 작정을 하셨죠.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온 여러 가지 병원이나 교육이나 이 기독교 세계관을 바탕으로 한 여러 좋은 장점들을 다 활용해서 우리를 누르고 있었던 질병과 학대와 문맹과 가난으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시려고 저 선교사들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시기로 계획하신 거예요. 우리가 다음 시간에는 그 선교사님들을 통해서 이 조선 땅 가운데 어떤 놀라운 자유가 선물되어졌는지 그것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배웠던 내용을 잠깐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선 백성에게 쓰여졌던 종의 멍에, 어떤 멍에들이 있었을까요? 왕정제도, 신분제도, 또 여성 천대, 우상숭배, 또 가난과 질병, 이런 많은 종의 멍에가 조선 백성에게 씌워져 있었죠. 그런데 놀랍게도 그로부터 100여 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지금 우리는 놀라운 특권을 누리고 살고 있죠. 바로 국민 주권, 개인의 자유와 또 기회의 평등을 우리는 선물 받았고, 이 법치라는 것으로 이 모든 혼란을 잘 정리해가면서 우리에게 이 놀라운 자유가 선물되어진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렇게 놀라운 특권을 누리고 있는 사람들로서 이 자유를 제대로 지켜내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라고 생각됩니다.
대한민국은 국민 주권과 법치를 통해 개인의 자유와 평등한 기회가 보장되는 자유민주공화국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주권을 행사하고 개인의 자유와 평등한 기회를 보장받으며 그 권리를 법으로 보호받고 있습니다. 또한 대한민국은 자유시장 경제를 채택하여 선진한국을 이루었고 국민들은 그 번영의 혜택을 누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불과 100여 년 전 조선 백성들은 자신의 힘으로 벗어날 수 없는 종의 멍에를 짊어진 채로 자유의 개념조차 알지 못했습니다. 온갖 종의 멍에에 매여 자유의 개념조차 없던 조선이 하루아침에 우연히 어쩌다 보니 번영과 발전을 누리며 전 세계의 K열풍을 일으키는 선진한국이 되었을까요? 누구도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오늘의 번영에는 시작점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시작점을 놓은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바로 기독교 선교사입니다. 1832년 7월 25일 귀츨라프 선교사를 시작으로 1945년 해방 전까지 1529명의 선교사가 이 땅에 달려와 그 위대한 역사의 문을 열었습니다. 선교사들은 조선을 자유케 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암흑의 땅 조선의 굳게 닫힌 문의 빗장을 열고 조선으로 들어왔습니다. 드디어 어둠 속에서 고통받는 조선 백성들에게 자유를 주기 위한 놀라운 여정이 시작된 것입니다. 이름하여 조선 탈출 프로젝트입니다. 1884년이 거의 다 저물어갈 즈음 조선은 한바탕 큰 혼란을 겪었습니다. 바로 갑신정변입니다. 갑신정변은 청나라에 빼앗긴 주권을 되찾고 민씨 세력을 척결하여 개혁을 꿈꾸었던 개화파들에 의해 일어난 난이었습니다. 결과는 3일 만에 청나라 군대에 의해 진압되면서 끝나버렸고 조선에 찾아온 개혁의 기회를 또 한 번 잃게 되었죠. 조선은 이제 더 빠른 속도로 망국의 길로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 혼란 가운데 조선은 새해를 맞이했습니다.
1885년 4월 5일 새벽 인천 제물포항에 두 명의 선교사가 도착했습니다. 그들은 아펜젤러와 언더우드 선교사였습니다. 이들은 조선에 온 첫 번째 정착 선교사였는데요. 정착 선교사란 오랜 시간 그곳에 머물며 사역을 지속하는 이들을 말합니다. 한마디로 조선에 뼈를 묻을 각오를 하고 온 사람들이죠. 그날 아펜젤러 선교사는 배에서 내리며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우리는 부활절 아침에 이곳에 왔습니다. 그날 사망의 권세를 이기신 주께서 이 백성을 얽어맨 결박을 끊으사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자유와 빛을 주시옵소서.
한반도 전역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이 되기 위해 끝까지 목숨 걸고 북진을 향해 외치던 우리 동포를 구출하겠다던 한국 초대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의 말씀이 기억납니다. 북녘 동포 여러분께 희망과 위로의 메시지를 라디오를 통해서 보냈던 그때 동포 여러분들에게 조금만 기다리라고 희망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돌아가신 이후 우리는 나눠진 시간이 벌써 80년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우리 후손들이 그 유언을 이루어 드려야 할 줄 믿습니다. 동포들을 사랑하고 대한민국을 하나님의 헌법 위에 세운 대통령이었습니다. 지금 그 통일이 가까이 와 있다는 것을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우리 북녘 동포 여러분들 희망을 가지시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다음 주 화요일에 또 찾아올게요. 서울에서 방한나였습니다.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지러운 세상 중에 곳곳마다 상한 영의 탄식 소리 들려온다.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두워진 세상 중에 외치는 자 많건만 생명수는 말라서라.